우리 힘이 되시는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아침마다 주님을 찬양하며 기도합니다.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주님 안에서 기도하는 이 시간이 우리에게 참으로 복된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주 안에서 오늘을 살게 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진리가 넘쳐나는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용서하심과 같이 우리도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고 우리에게 아픔을 주었던 자들을 용서하며 그들을 품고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신앙 안에서 우리의 인격이 자라가게 하여 주옵시고 더 넉넉해지고 더 푸근해지는 깊이 있는 영적인 사람이 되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가 더 깊어지게 하여 주옵시며 우리의 이웃과 교회를 위한 기도뿐만이 아니라 나라 민족을 위한 기도, 세계 평화를 위한 우리의 기도가 더 넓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올림픽을 경험하며 세계의 많은 나라의 사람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류는 이렇게 수많은 민족과 수많은 사람, 나라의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같이 하나의 룰을 가지고 살아가는 공동체인다는 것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시며 그들에게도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것을 우리가 알고 있사오매 그들 가슴에 품고 또 기도하고 온 인류가 주님 앞에 찬양하며 경배하며 나아가는 그날까지 우리의 기도가 멈추지 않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를 기억하여 주옵시고 이제는 교회가 다시 세상의 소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목회자가 목회자답게, 성도가 성도답게 그렇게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다시 세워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는 삶을 멈추지 않게 하여 주옵시며 예수님의 그 사랑을 전하고 상처와 아픔뿐인 이 세상에 희망이 되고 안식처가 되고 위로가 되는 교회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방법대로 세상 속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며 그 예수님의 방법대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우리 한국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작고 연약한 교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이 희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우리 기독교 토대가 만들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모든 예배들이 위축되지 않고 우리의 온갖 여러 가지 방법들을 통해서 우리 성도들에게 꼭 그 예배 공동체인 것을 우리가 전할 수 있는 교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의 연약한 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기도가 필요한 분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병상에 있는 분들, 자기 힘으로 기도할 수 없는 연약한 지체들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들을 병, 우리 병상에서 만나주시며 하나님께서 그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고 세워주시고 일으켜 주시고 고통스럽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희망을 갖게 하여 주옵시고 나을 수 있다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꼭 나아서 다시 함께 같이 예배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아픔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관계 때문에, 또 상처 때문에, 가족 간의 문제, 자식과의 관계, 부부와의 문제, 부모와의 문제, 이웃과의 관계, 또는 교우들과의 여러 가지 아픔들, 하나님 아버지, 말 못할 여러 가지 사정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든 우리 대도의 가족들을 기억하여 주시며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 모든 관계들이 회복되고 풀어지고 화해되고 용서되고 믿음 안에서 하나 되며 다시 그들의 손을 잡아주고 어깨를 감싸줄 수 있는 그런 관계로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영의 양식을 먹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그 말씀이 우리에게 용기가 되고 힘이 되고 위로가 될 수 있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